오! 뭐야? 와. 야, 이거. 야, 이거. 야, 번개 호흡이야. <laughs> 너무 빨라. 한 번 할 때 이게 두 번 탕탕이잖아요. 그러면 나도 탕탕 눌러야 돼? 아니면 계속 들고 있어야 돼? 한 번 탕 할 때 계속 탕만 하면 되는 건가? 탕탕 하면 돼요? 땅땅? 리듬 게임이다. 죽는 건 주인공이다. 번쩍 타탕! 번쩍 타탕 탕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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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탕! 그럼 내가 아세 맘에 탕탕 탕탕 후루후루루 탕탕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. 미치겠네 진짜.